존경하는 의성군민 여러분, 그동안 어려운 가운데서도 코로나19 방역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국민 여러분의 협조로 코로나19 상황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700명대를 넘나들고 4차 대유행도 우려되는 엄중한 상황이지만 경북 12개 군에서는 지역경제 활성화와 코로나19 방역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지난 4월 26일부터 5월 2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 1단계를 시범 적용했습니다. 개편안 1단계는 안정적으로 운영됐으며 이에 따라 5월 3일부터 5월 23일까지 3주간 연장되고 사적 모임 금지 조항은 해제되었습니다. 그러나 의성군은 5월 어린이날과 어버이날, 부처님 오신 날 등 각종 행사에 따른 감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코로나19 방역 상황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그동안 방역에 협조해 주신 것 같이 5월 가정의 달 기간 동안 수도권 등 타 지역에 있는 친인척이나 지인과의 교류는 가급적 자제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특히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손 씻기, 1일 3회 이상 환기하기 등의 생활 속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고 발열이나 기침 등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 곧바로 의성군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진단검사를 받아주십시오. 특별방역 점검기간 동안 모든 행정력을 투입해 유흥업소, 노래연습장, 식당, 카페, 예식장, 종교시설 등의 방역 점검을 강화하고 이후에도 지속적인 점검을 실시하며 코로나19 사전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코로나19가 가장 좋아하는 방심이라는 바이러스가 퍼지지 않도록 안일한 생각보다는 철저한 준비로 새로운 거리두기를 대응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